낙동강 강바람이 치맛목을 스치며 우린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네를 타고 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야 에야 노를 저어라 아떼를 저어라. 낙동강 강바람이 앞가슴을 헤치며 고요한 저녁 가슴 물결이 뛰네. 오라비 집에 가면 시집 보내마. 어머님 그 말씀이 수집어 실세. 에야 에야 노를 저어라 아떼를 저어라.
와우. 아우, 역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무대에 저희만 또 있는 게 아니라 이 장비를 준비해 주시고 또 도와주신 분들이 뒤에 한 6, 7분 분들이 또 계십니다. 이 음악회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아산 가오리를 좀 많이 도와주시는 거고, 그리고 동해 예술, 예, 연예인협회에서도 또 많이 도움을 또 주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너무 이렇게 좀 못한다. 처음에는 지금 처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어쩔 수 없다 보니까 더 노력을 하고 더 연습을 하고 더 잘하도록 저희가 좀 할 테니까 큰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부르실 분이 예, 강영화 씨. 자, 두 번째 곡 부탁드릴게요. 예, 큰 박수 좀 부탁합니다.
오늘 찌질한 나방의 없는 차 엇그너. 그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느꼈네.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가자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는 지금 몇 시에 난 지금 몇 시키려 불러 60분 지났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웃지 마도 딱 봐도 너야. 오빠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느꼈네. 너, 야, 이건 무슨 술은 못한다며 비정생에 나는 다 잃어버렸는데 지금 너 왜 내가 갖고 이런 건데 도대체. 이런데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가는데 니네 집 그녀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웃지 마도 딱 봐도 너야. 오빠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느꼈네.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야.
고개 고개 넘어가야 내가 감사합니다.
역시 예, 미모에 맞게 예, 노래도 잘 부르시고 아주 예, 멋졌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저희 가수분 이제 원래 있는 노래를 듣고 지금 신청곡이 들어왔는데 여기 가수분들이 지금 우리 팬들 분께서 아시는 노래지만 모르실 수도 있어요. 예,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 여기에 나오신 팬들 그 독해분께서 혹시나 좀
남자라는 이유 뭐 이런 거 좀 신청해.
예, 남자라는 이유 뭐 이런 거를 좀 신청해 달라고 하시니까 예, 저희가 좀 대중에 좀 많이 아시는 노래 있잖아요. 예, 그걸로 혹시 좀 바꿀 수가 있는지, 예, 도키님, 예, 그렇죠. 뭐 남자라는 이유라도 있고, 예, 저희 영자 씨 준비됐어요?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나왔네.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골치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첫눈이나 둘이라면 백년이고 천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련만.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골치보다 맵다 매워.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돌아가도 돌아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정든 눈물이라도 천년이고 만년이고 우리 동시 우리 동시 살아가련다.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정든 눈물이라도 백년이고 천년이고 우리 동시 우리 동시 살아가련다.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고추보다 맵다 매워. 감사합니다.
예, 박수 좀.